전하지 못했던 그 말 너에게 닿기를, 서로가 애탔던 그 맘 이제는 닿기를, 비록 멀리 있지만 한 걸음 더 닿기를, 널 원하고 원했던 내 맘 너에게 닿기를.
따라란 따란.
누구의 눈일까요? <laughs> 딱 봐도 나구나. 오늘 무슨 날이게요?
오늘은 바로 콘서트 브이씨알 촬영 날입니다.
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어요, 저희.
얼마 안 남았어요.
어떻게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. 처음이잖아요.
해바라기도 하고 하이라이트도 하고 아하, So Curious라는 미공개곡 아야야도 하고 아야야야야야.
Airplane도 하고 So curious, I'm so curious. 아야야야야야야. 난 삼 년 뒤면 스물세 살.
스물셋? 언니가?
스물세 살이라.
언니는 진짜 딱 이렇게 길 가다가 봐도 열일곱 살인지 알 것 같아요, 언니.
그땐 난 뭐 하고 있을까요?
저는 친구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, 그치?
맞아, 난 너랑 친구인 줄 알았어, 처음에. <laughs> 그래서 아, 친해져야겠다 했는데 동생인 거야.
<laughs> 언니라고 생각 안 해줘서 다행이에요.
그래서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! 아, 저희 첫 콘서트 브이씨알 촬영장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기분이 아주 날아갈 것 같아요.
날아갈 것 같아요.
저는 오늘 유학생이에요.
어? 에? 에? 어, 그러고 보니 <laughs> 어디서 오셨어요?
유학생 패션이거든요.
어, 서, 물 먹은 솜털 씨와
<laughs> 야. 네, 요즘 깃털이 아니라 물을 먹어서.
알프스에서 온 라마 친구 모셨습니다.
라마예요?
네.
어머, 어머, 잠시만요.
네, 여러분 저희 콘서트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주세요. Eyes on me.
아이즈원
넷. 마지막 다섯. 됐어.
저 이 언니들이랑 못하겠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렇지.
Up, 오케이, 휴식.
위즈한테, 위즈원 위해서 운동은 싫어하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오케이. 자, up, 하나, 다운. 얘 운동하면서 카메라 보네. Up, 그렇지. 넷, 다운. 야, 너 연애 안 했으면 뭐 했을래? 다섯. 그렇지. Up, 그렇지. 여섯, 다운.
내일도 화이팅! 로지 안녕. 내일은 같이 하자, 로지.
연예인이다.
아.
솔직히 진짜 민주가 핑크 한다고 했을 때 진짜 최악일 줄 알았거든요.
엄청
언니, 최악은 뭐예요?
근데 진짜 대반전이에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저희 아이즈원 단톡방이 불이 났어요. 이제
민주야 안녕.
염색 심하시다.
민지야, 나도 염색했어. 나도 염색 심었다.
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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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제발 말 좀 들어. 언제까지 넌 언제까지 엄마 손만 속이고 살 거니?
Love is very tired.
너도 이제 큰 성인이야.
I am not an adult. I'm a child.
너도 이제 어엿한 아티스트라고.
I'm a children.
No.
I'm a child. Don't touch me.
Hey baby, my baby. 정신 차려 baby.
Okay, Mom. I'm sorry, Mom.
Okay, I love you.
I will do my best. 마젠타.
마젠타 어제 염색했는데 지금 다 물들었어. 이게 뭐야?
진짜 유리랑 얘는 모르겠어 지금.
누가?
진짜
조용! 조용!
진짜 똑같. 와, 진짜 똑같아.
지금 내 옷. 어, 진짜네? 진짜. 한번 쳐봐.
저, 아니, 비켜야지, 저.
세 개?
가자.
네, 언니.
내가 최애나야.
내가 조율이야. 아니, 내가 조율이야.
내가 최애나야.
내가 조율이야.
내가 최애나야.
그래, 그럼 조이를 취해나 하면 되겠네.
아무거나 해요. 거기서 거기에요.
방금 들었어요. 거기서 거기래.
저희가 드디어 내일 마지막 run-through를 하는 날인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 run-through를 하는 날이 오다니.
아, 이게 말이 됩니까? <laughs> 잘할 자신 있나요?
있어요.
어, 있어요?
네, 있죠. 여러분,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